박봄이 오는 13일 싱글 봄으로 컴백하는 가운데 리즈 시절 박봄의 모습으로 돌아와 이목이 집중되고 있다. 지난해 6월 박봄은 신생 소속사와 전속 계약을 맺으며 컴백 준비에 집중했다. 공백기 동안 다이어트에 집중한 박봄은 이엔이 한 시절의 모습으로 돌아와 팬들의 기대를 증폭시키고 있다. 박봄은 지난해 여러분 안녕하시죠? 저 노래할래요. 곧 좋은 음악 들려드릴게요. 폭풍 다이어트 중 노래도 폭풍 연습 중 충전 중 초심으로 돌아가자라는 글로 컴백을 예고하기도 했다.